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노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또다시 십삼 퍼센트 조정에 밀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아, 차트 모습만 보시면 이렇게 올랐다가 이렇게 좀 빠지는 좀 완벽한 포물선 형태가 지금 이제 나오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기점은 명확했습니다. 이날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우리 이렇게 좀 흘렀죠. 근본적인 이유가 뭐예요? 미국 정부 셧다운과 관련된 이 장기화 우려감 속에서 그동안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갔었던 코스피 대형 종목들 이쪽에서 좀 이탈이 발생됐던 때였죠. 우리가 굉장히 좋았던 때, 그때가 이때였고요. 자, 반대로 이때부터는요, 셧다운 해제 기대감 때문에 다시 한번 투심이 돌아옴과 동시에 그동안 집 나갔었던 외국인들이 다시 이렇게 나갔던 집에 돌아옴에 따라서 대형 종목 위주의 랠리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니까 자금이 이쪽에 묵혀있다가 우리 노타에서도 자금 이탈이 발생이 된 거죠. 자, 지금 여러분들 지금 구간대 혹시 뭐 신규로 고려를 하고 계신 분들 진입할지 말지 여러분들 일단은 좀 넣어두세요. 관망 먼저 한번 해보시고요. 자, 떨어지는 칼라는 일단은 어줍지 않게 죽는 거 절대 아닙니다. 이런 거 그냥 아 이쯤이면 오를 것 같은데 이런 어줍잖은 감 가지고 여러분들 주었다가 정말 큰 낭패를 보실 수가 있어요. 제가 우리 노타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님들한테 이렇게 우리 상장 첫날하고 그리고 십일월 육일 기점 매수가 매도가 전부 다 일괄적으로 타점들 드렸었는데, 우리 맨 처음에 진입했던 가격이 얼마였죠? 이만 삼천 원이었죠. 여러분들께서 전부 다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장시장 일 분 전까지 제가 계속해서 모니터링 끝에 여덟 시 오십구 분에 일괄적으로 문자를 발송드린 겁니다. 자, 당시의 가격을 여러분들 기억을 하실 겁니다. 얼마였어요? 이만 이천사백 원까지 빠졌다가 말아 올린 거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매수 체결이 되셨을 거고, 자, 그리고 우리가 팔고 나왔던 때가 언제였죠? 십일월 육일이었습니다. 당시에 매도가 같이 한번 보시면 육만 삼천 원 걸어드렸고요. 그때 당시 제 코멘트가 어땠어요? 수급이 살짝 아쉬웠죠. 그리고 시장도 혼조세였고 시간이 굉장히 중요했는데요. 왜냐면 이때는 신규 상장 종목들 여러분들 뭐가 생명인지 아세요? 빠르게 대응을 빡빡빡 치고 나오느냐 마느냐, 요 순발력 싸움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굉장히 중요했는데 오전 아홉 시 십이 분에 우선은 이 구간에서 정리하면서 대응하시는 걸 권고를 드린다. 자, 당시에 우리 차트 한번 좀 놓고 보자고요. 자, 우리 노타 십일월 육일 이때 이렇게 차트가 한번 좀 무너졌습니다. 자, 근데 어땠어요? 장 초반엔 굉장히 좋았습니다. 최고가 기준 육만 오천삼백 원까지 개인들 광기가 붙기 시작했고요. 그때 당시 시간이 아홉 시 십 분 당시. 자, 당시의 수급 물량 같이 한번 보셔야겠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놓고 보시면요. 어때요? 장 시작부터 굉장히 많은 수급 들어왔는데 바로 반토막 나버리죠. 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떻게 수급이 반토막 났는데 이 최고점을 넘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빠르게 아홉 시 십이 분에 여러분들 일괄적으로 우리 육만 삼천 원 구간 여러분들 정리를 하고 빠져나와요 라고 여기에서 타점을 드린 거예요. 지금 보고 계신 캔들이 오 분봉 캔들이기 때문에 캔들이 여섯 개가 있는 거 약 삼십 분 동안 여러분들 대응 매도가 가능하셨다라는 거죠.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우리 상장 첫날 여러분들 이만 삼천 원에 매수했고요. 그 다음에 십일월 육일 날 아홉 시 십이 분에 육만 삼천 원 매도하고 빠져나왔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 노타 가지고 백칠십 퍼센트 수익을 봤는데 지금은 우리한테 명확한 매수 타점이나 매도 타점 구간대를 주지를 않고 있다 보니까 제가 일단은 조금 관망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근데 언제가 됐건 간에 다시 한번 눌림목 구간대, 지지 구간대 확인이 된다면 거기에서부터 다시 고개를 들어줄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빠지는 근본적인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 여러분들 장세가 못 받쳐주고 있죠. 오늘 코스피 삼 점 오구 퍼센트 급락했고요. 코스닥도 이 점 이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자, 누가 팔았어요? 외국인하고 기관 모두 모두 팔고 나갔습니다. 오늘 장세 개인들끼리의 완벽한 손바뀜이었고요. 지금 이렇게 우리 국장의 분위기가 좋지 못했던 이유가 뭐예요? 어제 미장 분위기가 처참했습니다. 여러분들 기술주 중심으로 엄청나게 좀 많이 빠졌었고 어제 미장 중심에서 여러분들 딱 하나 올랐던 테마가 있다면 이 헬스케어, 바이오 관련된 테마였어요. 자, 이게 고스란히 오늘 우리 장세에서도 펼쳐졌죠. 코스닥 시장 기준 여러분들 거래대금 상위 종목 보셨을 때 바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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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바이오, 바이오, 바이오 이렇게 여러분들 오늘 바이오 종목들이 굉장히 좀 선방을 했던 그런 날이었죠. 자, 그래서 지금 시장에 돌아다니고 있는 많은 자금들이 바이오 관련된 테마에 이렇게 좀 흡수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혹시나 우리 노타 주주분들이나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서 좀 물려 계시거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진행해 주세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여기다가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노타 평단가, 노타라고 적으시고 평단가 이렇게 적어주시면요, 지금 당장에 우리 여러분들 그 평단가에서 손절 없이 어떻게 대처를 하시는 게 가장 효율적인지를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사실 평단가가 저는 너무 높아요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이미 손절하는 구간대가 지나갔기 때문에 제가 뭐 함부로 손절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 부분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각각의 평단가에 맞춰서 대응 방안들 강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플러스 노타에다가 평단가 적어서 보내주시고, 자, 우선 우리가 노타뿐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신규 상장 종목들로 많은 좀 재미를 봤었죠, 여러분들. 자, 노타 말고 또 뭐 있었어요? 우리 오늘 상장한 세나테크놀로지, 얘도 매수가 십삼만 원 드렸고 매도가 시장가로 팔고 나오셔라 라고 말씀드리면서 아마 여러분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뛰기 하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노타 다음으로 재미봤던 종목이 바로 이노테크라는 종목이었죠. 얘 같은 경우에는 우리 노타 팔고 나와서 그 다음날 이노테크 진입했고, 당시 여러분들 좀 오타가 났었죠. 매도가라고 오타 났었는데 어차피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코멘트를 달아드릴 때 뭐라 그랬냐면 장초반 변동성이 예상되니까 미리 지정가로 매수가 걸어두시길 권고드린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장시작 일 분 전에 말씀드렸고요. 자, 십일월 십일일에 우리 팔고 나왔습니다. 이노테크 팔만 삼천 원 팔고 나왔고, 당시에 셧다운 해제 기대감 때문에 그동안 빠졌었던 대형주들로 수급이 쏠릴 가능성, 제가 영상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던 거 그거 예상을 해가지고 일단은 시초가에 정리하고 나서 관망하시길 권고드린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타점들 전부 다 나눠드렸잖아요. 자, 이제 우리 여러분들께서 준비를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요, 바로 다음 주 월요일 날 상장 예정인 그린광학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 대한민국 이 대 방산 기업이 있다라고 한다면 어디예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엘아이지넥스원, 여기에 공급하는 그런 업체입니다. 방산 기업이고요. 어, 대표적인 기술력으로는 이 레이저, 이 레이저 관련된 기술이 좀 탁월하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업을 보시면 방산만 영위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반도체 관련된 이 사업도 하고 있고요. 디스플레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주항공 이쪽에도 지금 현재 어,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꽤나 여러분들 재료가 너무나 너무나 괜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가 보통 상장 딱 직후에 유통 가능한 물량이 사십 퍼센트 미만이면요, 품절주의다라고 부르고 있는데 얘 같은 경우 여러분들 삼십육 점 사육 퍼센트입니다. 재료가 괜찮은데 여러분들 뭐예요? 품절주죠. 그리고 가장 최근에 우리 신규 상장 종목들 분위기 어땠어요? 굉장히 좋았습니다. 노타, 이노테크, 큐리오시스, 그리고 오나, 어, 오늘 세나테크놀로지 전부 다 우리한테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강한 기회들을 주었기 때문에 그린광학도 마찬가지로 충분히 여러분들 기회 올 수 있고요. 자, 무엇보다 중요한 게 바로 이겁니다. 의무 보유 확약 비중 중에서 미확약 비중이 상당히 적어요. 딱 보시면 여러분들 사 점 칠육 퍼센트밖에 없기 때문에 미확약 물량도 많이 없다. 이 말은 즉슨 장 시작부터 쏟아져 나올 매도세가 한정이 되어 있다. 자, 그러니까 재료 괜찮고, 어, 최근에 신규 상장 종목들 분위기 나쁘지 않고 품절주의고 미확약 물량까지 적습니다. 얘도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얘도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우리 여러분들 타점들 전부 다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자, 때문에 당시에 노타 타점을 받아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아직까지 신청 못하신 분들 계시면 간단하게 구독자인 것만 여러분들 인증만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 구독 버튼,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문자 한 통씩 남겨놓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만 일괄적으로 이렇게 그룹으로 저장을 맞춰놓고요. 이렇게 종목들 매매 진행할 때마다 매수가면 매수가, 매도가면 매도가 이렇게 각기적으로 발송을 드려요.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공유를 받아보신 다음에 실제로 매매에 참여를 해보셔도 상관없고요. 아니면 그냥 단순히 참고만 해보셔도 뭐 상관없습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이 종목군마다 호불호가 다 각기 다르기 때문에 그것까지 뭐 제가 어떻게 드릴 순 없고, 저는 그냥 종목들 매매를 진행하는 거 있으면 매수할 땐요, 종목명하고 매수가 공유해드리고요. 팔고 나올 땐 종목명하고 매도가 공유를 드리니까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그때그때 투자 판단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채널 성장에 조그만 일조를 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감사한 마음 담아서 타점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는 거다 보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요, 편안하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간단하게 문자 한 통씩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 구독 버튼, 영상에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어쨌든 현재 노타는요, 우리한테 다시 한번 좀 기회를 주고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아마 굉장히 좋은 랠리가 펼쳐졌을 때 오만 원, 육만 원 할 때 비싸서 못 샀던 분들한테는 지금 여러분들 삼만 오천 원 구간이기 때문에 조금만 더 여러분들 조정을 받아주고 건강한 눌림목이 형성이 되었을 땐 분명한 다시 한번 기회가 올 수 있을 거라 좀 생각이 들어요. 노타도 마찬가지로 제가 다시 한번 재진입할 땐요, 재진입 타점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릴 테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꾸준하게 우리 여러분들한테 노타 관련된 영상들도 업로드를 도와드릴 테니까 저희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으로 많은 응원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이제 우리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이 다음 다음 스텝을 준비를 해야 되는 건 뭐냐면요, 바로 다시 한번 순환매 장세가 불어올 것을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최근까지 로봇 관련된 종목, 반도체 종목, 그리고 조선, 그리고 원전, 이 정도가 이제 대장 테마였다라고 한다면 그 아래쪽에 뭐가 있었냐면 이차전지 있었고요. 방산, 그리고 전력기기하고 이제 새롭게 떠오르고 있는 우리 바이오 테마, 요 정도. 자, 네 개, 네 개에서 우리 여러분들 총 한 여덟 개 정도만 머릿속에 있으시잖아요. 그러면 이 순환매 사이클링 어려운 거 절대 하나도 없습니다. 이 특성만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계시고, 아, 이 자금의 순환이 어떻게 벌어지고 있는지만 우리 여러분들께서 눈치 빠르게 캐치만 잘하시면 진짜 무지막지한 기회를 잡아갈 수 있는 게 바로 지금의 장세예요. 자, 근데도 굉장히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가지고 제가 간단하게 이 순환매 장세를 이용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백마디 말보다 좋은 게 뭐예요? 한번 직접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 왼쪽 편 보시면 제가 이렇게 원전, 로봇, 반도체, 조선, 이차전지, 방산, 전력주, 바이오, 또 어, 신규 상장 종목들 이렇게 이제 실제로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 종목들인데요. 제가 요런 것들 여러분들 매매를 어떻게 진행을 했는지 제 타점이 그대로 보이는 제 매매 일지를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매매 일지 보시면요, 제가 진입했을 땐 buy 마크가 붙어요. 샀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팔고 나온 구간에선 팔았다라는 마크, 셀 마크가 이렇게 딱딱 붙는데 요거 한번 딱 보시면 아, 저렇게 순환매를 이용하는 거구나 라고 어느 정도 감이 좀 오실 수가 있거든요. 좀 센스가 있으신 분들은 이 감을 좀 금방 좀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과연 감이 있는 사람인지 감이 없는 사람인지 재미 삼아서라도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매매 일지 한번 보시면요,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구독 버튼, 영상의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빠르게 같이 제 매매 일지 한번 보면서 이 순환매 사이클링 어떻게 이용하는 건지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로봇주입니다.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에 여기서 우리가 진입했고요, 팔고요, 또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최근엔 여기에서 새롭게 진입했죠. 휴림 로봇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서 진입하고 여기서 한번 팔고 나오고 그리고 다시 재진입, 그리고 다시 팔고 나왔습니다. 클로봇도 비슷하죠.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진입했고요, 최근에 또 팔았죠. 로보티즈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고 나왔고요, 진입했고요, 팔고 나왔고요, 진입했고요, 팔고 나왔고, 진입했고, 여기서 한번 판 다음에 다시 재진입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수익 실현했죠. 하이진 알앤엠입니다. 자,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여기서 진입했고 판 다음에 진입한 다음에 최근에 또 수익 실현하고 빠져나왔습니다. 로보스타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았고요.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고 나왔어요. 제닉스 로보틱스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한번 팔고 나오고 다시 재진입했죠. 아직 팔지 않았어요. 다음은 조선주입니다. 가장 먼저 에이치제이중공업 같이 한번 보시면 여기서 진입하고 한번 팔고 나오고 또 재진입해서 여기서 팔고 바로 또 재진입, 그리고 여기서 팔고 나왔습니다. 세진중공업도 마찬가지죠. 비슷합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팔고 나오고 재진입하고요. 팔고 나왔고요. 한화엔진입니다. 요 구간에서 잘 매매를 진행을 하다가 여기서 매도를 하고 여기서 다시 진입했는데 반등 나오지 않아서 추가 매수했고요. 추가 매수했고요. 여기서 여러분들 수익 실현했죠. 태웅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잘 매매를 진행하다가 여기서 마지막 매도를 하고 나와서 여기서 다시 재진입했는데 반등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물렸죠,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최근에 추가 매수 진행했습니다. 다음은 원전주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죠. 가파른 상승세 동안 매매를 잘 진행을 하다가 지옥 같던 삼 개월 박스권 구간대에서 여러분들 여기서 팔고요. 여기서 샀고요. 여기서 팔고요. 여기서 샀고요. 지금 현재 보유 중이죠. 우리기술입니다. 우리기술도 마찬가지로 최고점 근처에서 잘 매매를 진행했는데 여기서 재진입했죠. 근데 반등 나오지 않아가지고 추가 매수했고요. 추가 매수했고요. 여기서 한번 털고 나온 다음에 다시 재진입, 그리고 털고 나왔고요. 최근에 다시 재진입했습니다. 우진입니다. 우진도 진입했고 팔았고 진입했고 팔았는데 여기서 다시 재진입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큰 반등이 나오지 않아서 일단은 보유를 했죠. 왜냐면 이쪽 해당 구간대 라인을 넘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추가 매수하고 여기에서 팔고 나온 다음에 재진입 또 팔고 나오고 그리고 최근에 다시 재진입으로 현재 보유 중입니다. 다음은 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 이쪽 구간에서 잘 매매를 진행을 하다가 여기서 진입했는데 여러분들 이날 굉장히 큰 폭으로 빠졌죠. 여기서 일 차적인 손절이 한번 좀 발생됐고요. 자, 여기서 다시 재진입하고 지금 여러분들 엄청난 수익 구간이죠. 하나마이크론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소소하게 익절하고 다시 재진입하고 요만큼 여러분들 먹었어요. 백 퍼센트 수익을 여러분께 안겨드렸고요. 다시 최근에 재진입했죠. 제주반도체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팔고 나온 다음에 여기서 다시 한번 들어가서 이쪽 구간 수익 실현 이후에 최근에 재진입 그리고 다시 한번 팔고 나왔습니다. 아직까지는 보유하고 있지 않아요. 새로운 매수 타점 기다리고 있고요. 에이치피에스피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진입했고 여기서 팔고 나온 다음에 다음날 다시 재진입 그리고 팔고 나와서 또 아래 구간 잘 잡고 여기서 팔고 나왔어요. 에이치피에스피도 마찬가지로 새로운 매수 타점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되는 종목들은 이미 여러분들 정해져 있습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주도 테마 안에서 주도주를 여러분들도 찾으실 줄 아셔야 돼요. 같은 테마 안에 있더라도 다 같은 종목이 아니듯이 주도주를 잘 찾는 분과 그렇지 못한 분들의 수익률은 어마무시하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매를 하고 있는 이 주도주들 종목명부터 매수한다면 매수 타점, 우리가 매도한다면 매도 타점들 그때그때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요, 영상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간단하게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참고를 하실 수 있게끔 제가 매매를 진행할 때마다 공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안한 마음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요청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만 꼭 좀 여러분들 눌러주시고, 자, 간혹 가다가 저는 몸이 한 개인데 어떻게 이렇게 많은 구독자님들께 동시다발적으로 문자를 줄 수 있는지, 이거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자, 그래가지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어떤 방식으로 문자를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는지 제 소개도 간단하게 드릴 겸 같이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이천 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에이치티에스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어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칠월 십칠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칠월 십칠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칠월 십칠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 리튬 시가가 천삼백이 원이었고요. 고가가 천삼백십사 원, 저가가 천이백구십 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천삼백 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삼연상이 나왔고요. 제가 이천오백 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천오백 원 매도가 기준 천삼백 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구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구십이 퍼센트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이천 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유튜브 보시다가 갑자기 문자 보내시는 게 저는 좀 번거로워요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아래쪽에 여러분들 고정 댓글을 제가 하나 걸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을 건데요. 모바일 전용으로 실시간 대응 타점 신청하시는 링크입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 문자 메시지 창이 딱 알아서 나올 거고 제 번호가 이미 입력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아래쪽 보시면 문의 내용 땡땡 되어 있는데 여기다가 우리 여러분들 뭐 각각의 니즈 맞게끔 구독이면 구독, 아니면 소통방 참여를 희망하신다면 참여 이렇게 적어주신 다음에 전송하기 버튼 누르시면 원클릭으로 해결되시니까 이것도 참고를 해주시고요. 어떤 방식으로든 구독자인 것만 인증만 여러분들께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십오 년 저의 투자 경력 노하우가 담겨있는 투자 승률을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는 이 신호 검색식을 여러분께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정말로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셨습니다. 이 신호 검색식이 여러분들 시중에서 아마 구매를 하시기 위해선 최소한 삼백만 원 정도는 주셔야 될 거예요. 자, 근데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 공유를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예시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자, 국민 주식이죠. 우리 카카오 차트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 이 아래쪽에 노란 색깔 지표가 나오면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지표가 뭐냐면 세력들이 단기적으로 분할로서 진입을 했다라는 진입 신호 지표가 되겠습니다. 다른 종목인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죠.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려주기 그 이전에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렇게 노란 색깔 세력들의 분할로서의 매집 지표가 나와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김없이 이 신호가 나와줬을 땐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고 있죠. 원전 테마의 대장주죠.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바닥 구간에서부터 노란 색깔 신호가 나와주고 나서부터 차트가 우상향을 해 나가는 걸 우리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 조선 테마의 대장주인 삼성중공업의 차트를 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 구간에서 노란 색깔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나왔을 땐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 패턴을 그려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우리 여러분들이 실전 투자에 이용을 하신다면 분명히 우리 여러분들의 승률은 올라가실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결국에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요, 당연하게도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훨씬 더 강해야 돼요.
그렇지만 항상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고요. 내리기만 하는 주식도 없습니다. 항상 차트는요, 이렇게 변동성을 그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찌됐든 간에 시세는 결국에 이 세력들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어느 구간에서 진입을 하는지를 우리가 보면서 투자를 할 수 있다면 실전 투자를 함에 있어서 정말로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 있어서 저한테 요청 주신 모든 구독자님들한테 세력들의 진입 포착 신호기 수식값 설정 방법, 그리고 세력들의 단기 목표선 수식 설정 방법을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이 신호기 수식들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설정을 하시는지는 정말로 제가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차트 우클릭 클릭하시고요. 수식 관리자 선택을 하신 다음에 기술적 지표, 그 다음 사용자 검색 진입 등등등등 정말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우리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누구든 다 설정을 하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개별적으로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저의 모든 노하우가 담겨있는 그런 신호 검색식이기 때문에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요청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호로 신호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너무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시면 이 신호 검색식의 메리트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미리미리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보내주신 순차적으로 신호 검색식 어떻게 설정하시는지 한 분 한 분 발송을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개별적으로 요청 주세요.